하나님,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주시옵소서. 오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찬송가 167장 주 예수의 강림이, 계시록 22장 12절 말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아멘. 주 예수 하나님 말씀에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저 도면도 좀 뒤로 빼주세요. 아이고. 할렐루야, 태연이 반갑습니다. 저 완전 흑인 같죠? 오늘 막 햇빛에 막 일하느라고 막 타가지고 막 목도 따갑고 막 팔도 따갑고 얼굴도 따갑고 막 난리입니다. 이 따가울 때 뭐 해야 되지? 오이팩 해야 되나? 오이 집에 있어?
없어요.
없어. 자, 요한복음 5장 16절에서 24절까지. 지수 안녕. 요한복음 5장 16절에서 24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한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핍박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이 이를 인하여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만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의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기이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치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를 공경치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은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 들으면 아주 단순하고 명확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굉장히 단순하고 아주 간단, 명료, 확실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성경에 예 아니면 아니라 하고 예는 예, 그러니까 예 아니면 no 하라는 거야. 중간은 없어요. 근데 오늘 예수님 말씀 들을 때 아주 단순, 명료, 확실합니다. 믿으면 영생을 가졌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시제가 완료입니다. 믿는 자에게 영생이 조회, 하나님의 생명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있는 거예요. 제가 어머니 지금 중국이 이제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 그랬잖아요. 너희가 점차 장차 세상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것인데 나 예수가 세상의 모든 행사를 악하다고 정죄하기 때문에 세상이 예수를 미워하고 예수를 믿는 너희도 미세요. 미워한다. 헬라말로 너희를 죽을 핍박하고 핍박하고 미워하는데 그 미워하다는 것은 죽어야 끝나는 미움이야. 핍박을 계속 가해가지고 교회를 성도를 죽여야지 끝나는 미움이 바로 미세오라 헬라 말이야. 근데 예수님이 그 단어를 쓰셨단 말이야. 장차 너희를 옥에 가두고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예수 믿는 사람 이렇게 죽인다 라고 죽인다는 거야. 도살할 어린 양처럼 끌려가가지고. 근데 마땅히 너희가 순교할 때 마땅히 할 말을 성령께서 입에 넣어주신다. 그런 말까지 하시면서 장차 지금 77억의 인구가 있는데 아빠가 말씀을 보면서 세상을 볼 때에 점점점 오늘 말씀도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예수님이 갑자기 오니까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야. 계속 지금 오늘 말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심적으로 느끼는 거거든. 말씀을 보면 시대를 보면은 뭐냐면은 지금 미국하고 우리나라하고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 가가지고 미국 대통령 만났어. 응?
근데 둘이 엄청 친하더라고. 어? 둘이 엄청 친한데. <laughs> 어? 근데 우리나라 아무튼 내가 할 얘기가 많은데 아무튼 요점은 뭐냐면 성경 안 끼고 보면 뭐냐면은 요점은 이게 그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강대국끼리 핵전쟁을 해야 되거든. 응? 강대강으로 전쟁을 한단 말이야. 근데 자꾸 지금 중국이 지금 이게 막 크고 있고 핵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러시아도 핵이 있고, 그러니까 미국도 핵이 있고, 인도도 핵이 있고, 어? 또 모슬렘은 그러니까 공산주의하고 모슬렘으로 이쪽으로 뭉치고 민주주의 민주주의로 뭉치고, 그죠? 이해되죠? 공산주의랑 모슬렘이랑 게 있고 약간 비스무리하잖아. 이렇게 가고 민주주의랑 이쪽으로 뭉치는 거지. 그리고 유럽 연합을 해가지고, 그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나라가 이제 탄도미사일 거리를 제한했는데 미국이 그거를 무제한으로 풀어줬어. 왜냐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중국이 자꾸 이제 핵을 만들고 막 점점 군사력이 커지니까 그 미국 민주주의를 동맹하는 유럽 국가들이 있어. 우리나라도 동맹 국가잖아. 혈맹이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아군들, 우리 편 국가들한테 무기 제한 거리를 늘려서 쉽게 말하면은 공산주의를 압박을 하는 거야. 미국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 뭐 군사훈련이든 군사훈련 할 때도 중국을 압박할 때도 유럽하고 연합해서 같이 하고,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고, 그냥 그런 이제 세상 정치하는 사람들 그렇게 해석을 해. 나는 성경을 보면서 그걸 뭐 어떻게 보면은 아빠 먼저 언급한 것처럼 믿세요. 교회가 점점 점점 미움 당했잖아. 이거 봐봐. 국교가 이런 적이 없어. 이거 뭐 코로나 때문에 방역법을 새로 만들어가면서 교회를 폐쇄하고 세상 십자가를 끌어내리고 봐봐. 이런 법을 대한민국에서 한 적이 없다고. 명분은 그거야. 코로나 방역 때문에 한다고. 근데 형평성에 맞지 않잖아. 지하철이고 백화점이고 안 그래요? 응? 그러니 안 그러니? 밥집이고 술집이고 게이들 모이는 거 술집이고 바들이고 어마어마하게 뭐가 어마어마하게 해도 걔네들한테 뭐 그거를 하냐고. 뭐 영어 정치고 뭐 그런 과태료 뭐 그런 있긴 있어. 근데 교회는 폐쇄야, 폐쇄. 어? 이게 말이 돼? 그러니까 다들 그러는 거야. 교회 입장은 똑같이만 해달라 그러는데 똑같이는 안 되지. 왜? 공산주의는 교회를 싫어하니까. 응? 아무튼 내가 할 말 너무 많은데 두 가지를 봤어. 지금 말씀을 안경을 딱딱 끼고 보니까 점점 점점 교회를 이제 히틀러가 법으로 전쟁을 3차 세계, 2차 세계대전 법으로 합법화 해가지고 합법적으로 전쟁을 일으켰어. 이해되나? 말 안 들으면 목사님도 다 죽이고 그냥. 이해되나? 지금도 마찬가지야. 합법적으로 점점 점점 교회를 폐쇄하고 미워하고 핍박하고 죽이는 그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데, 너무 안타까운 일이 뭐냐면 일제시대 때도 90% 이상이 다 신사참배를 했는데 지금도 그때보다 믿음이 더 좋다고 절대 생각하지 않거든 내가.
그래 안 그래요? 응? 그 무슨 얘기냐면은 안 그래도 다 갈아지고 그냥 태반이 갈아지고 태반이 다 예수님을 바로 믿지 아니하는 이 세대인데 거기다가 그나마, 응? 그나마 남아있는 교회도 다 또 봐봐요. 이렇게 공산주의를 통해서 핍박을 하잖아. <clears throat> 그런 미움을 당하는 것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세계 강대국들이 민주주의와 공산주의끼리 이제 마지막 카드는 핵 카드야. 누구 하나 핵 버튼을 누르면 서로 주고받고 지구는 끝나는 거야. 근데 예수님 뭐라 했어요? 아마겟돈 전쟁은 핵전쟁이거든. 3차 세계대전. 그리고 뭐 계속해서 대통령 바뀔 때마다 제3성전 언급하면서 지금 유대교와 기독교와 천주교와 모슬렘, 응? 이 종교가 있잖아. 예루살렘에 항상 분쟁이고, 지금도 뭐 미사일을 뭐 수천 발 서로 주고받고 휴전했어, 어머니. 휴전했는데 완전 거기는 진짜 항상 전이상황이고, 그러니까 이게 국제 상황 말씀을 끼고 보면은 정말 두 가지. 하나는 교회 점점 점점 핍박을 피부에 와닿게 지금 미국 교회가 핍박을 이렇게 미움을 받고 있고, 세상에 동네 사람들이 이 하는 거 봐봐. 지금은 잠잠하지만은 이거는 진짜 자기는 고추대 그 1,000원짜리 고추대는 그렇게 애지중지해가지고 막 땅만 쳐다보고 옥수수만 쳐다보고 고추대만 쳐다보고 그렇게 감자 막 애지중지하면서, 자, 오늘 나무를 태형제 이제 여기 앞에 있는 37대를 한 300만 원어치를 마사를 이쪽으로 옮기고 나무 다 옮겼어요. 그리고 이제 정화조도 30도 묶고 이제 평탄 작업을 내일 싹 끝납니다. 그리고 날씨가 괜찮으면 내일 모레 이제 철근 콘크리트 붓고 다음 주 빠르면 다음 주부터 집을 짓는데 이 두 달은 지어니까 많이 늦어졌죠. 근데 이렇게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응? 중요한 것이 뭐냐면 정말 많은 사람, 우리는 정말 이거 말도 안 돼. 진짜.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사람이 아니고 악마들이야, 악마들. 응? 고추대 1,000원짜리 하나 그렇게 벌벌벌벌 기면서 남한테 그렇게 피해를 줄 테나? 우리가 하루에 원금 이자 거의 100만 원 또 나가고 나무도 하나에 뭐 10만 원, 20만 원, 기둥에 하나에 50만 원 가까이 되는데 나무가 다 터지고 곰팡이 나고 막 뒤틀리고 막 갖다 버려야 돼. 버리면서 해야 돼. 응? 그래가지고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에서 헌법에 가해자와 피해자가 지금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데, 응? 헌법에 호소한다고 다 집어넣는다고 하니까 그때서야 지금 그냥 벌벌벌 기고하죠. 그냥. 이거는 진짜 내가 정말 사람 같지 않아가지고 진짜 악마들, 아무리 악마가 그 속에 살고 있지만은 이렇게 드러내놓고 믿어요. 미워하고 핍박하고 증오하고 이렇게 공격을 가하는 이런 사람이 아니야. 정말 사람이 아니야. 악마의 탈을 쓴 아주, 악마의 탈을 쓴 아주 악마의 종들이지. 그래서 내가 볼 때는 하나님이 지금 팔을 걷어 붙이셨는데, 응?
오늘 말씀은 주님 다시 오시면 다 끝납니다. 자, 보세요. 자, 16절. 자, 다시는 더 심한 걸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38년 동안 예수 믿지 않고 살았잖아. 응? 근데 주님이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안식일날 고쳐주시니까 예수님이 또 만나셔가지고 예수님 믿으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사건을 유대인들이 안 거야. 안식일날 38년 된 병자를 고친 거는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안식일날 일한다고 또 그렇게 좀 말이 돼? 안식일날 일한다고. 안식의 주인이 예수님인데, 어? 천국에 영원히 안식할 수 있도록, 어? 안식의 주인이 하나님 예수님인데 되냐고. 말이 안 되는 그거 가지고 율법을 어겼다 때려 죽이려고 또 그러고 있는 거야. 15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치신 예수를 하니까 오늘 본문 16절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시다. 이러한 일이 뭐야? 안식일날 38년 병자 고쳤다고 이런 일을 한다고 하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를 핍박하게 된지라. 봐봐, 딱 나오지. 예수님이 아갈레에서 선을 했어. 우리 하나님 예수님이나 하나님 믿는 사람은 선을 행하는데 아까 여기 윗집에 그 아저씨가 집에 가가지고 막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아이 목사님 눈물이 글썽하면서 세상에 그런 일이 있었냐고 마을에 민원을 넣고 그렇게 마음이 힘든. 난 깜짝 놀랐어. 나를 막 위로를 해주신 거야 아저씨가. 그런 일이 있었냐고. 그 와이프가 할머니랑 친척이야. 아, 친척이 아니야. 아무튼 그 친척이더라고. 그리고 그런 일이 있었냐고 하시면서 막 위로해 주시는 거 막 하는 거지. 그래서 또 뭐라고 하시더라. 아, 또 엄청 위로를 해주시더라고. 근데 그 아저씨도 불신자인데도 그렇게 돈을 사람들이, 아, 그 어르신 나한테 하는 말 그게. 아니, 목사님이 와가지고 10년 됐잖아. 10년 동안, 응? 목사님이 와가지고 얼마나 잘하는데. 맞다고. 내가 2천만 원 부었다고. 응? 기도하고 섬기고 팔아다, 뭐 나무 달라, 톱밥 달라, 나무, 뭐, 어? 뭐 콩 팔아달라, 뭐 들깨 팔아달라, 들기름 팔아달라, 뭐 옥수수 팔아달라, 고춧가루 팔아달라. 우리가 안 팔아준 거 있나? 어? 근데 완전히, 그러니까 목사님이 잘하는데 왜 핍박을 하냐 이거야. 내가 얘기했지. 뭐 길이 뭐 지금도 오늘 15만 원, 뭐 15만 원, 차 15대, 60만 원, 66만 원, 67만 원 파는데 차 15대 하는데 많을 때도 있고 적게 올 때도 있는데 세상에 뭐 차가 왔다 갔다 하면 차가 뭐가 뭐 못 비키나? 10m 더 옆에 다 길이 있는데 아무데 불편할 수 있는데 그냥 중요한 건 뭐냐면 그래도 돈을 생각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나는 일에 관여하지 않는다. 근데 목사님이 참 힘들었었겠다. 위로해주시고 위로가 되더라고. 그래서 그냥 그 길 쓰라고 돌아가는 길도 그냥 나중에 측면했으면 하더라고. 그래서 전화가 하라고 알아서 감사하다. 또 그래서 우리가 또 다 도와 심어줬잖아. 또 옥수수도 옮겨 심어주고.
잘 돼서 오늘 저 흙도 두 차 부어서 그게 이렇게 넓게 돌아갈 수 있도록 도로를 쓰게 해됐어요. 해봐가지고 흙 두 차나 부었어요.
부었어? 이야, 흙을 진짜.
그래서 차가 이렇게 넓게 돌아갈 수 있게끔 했어요. 이처럼 38년대 앉은뱅이를 고쳤다고 해가지고 예수님을 핍박하게 된지라. 예수님이 병 고친 게 뭐 잘못이라고 핍박을 해. 아빠도 마찬가지야. 내가 예수 믿으라고 하고 팔아달라고 해서 다 팔아주고 콩 팔아주고 돈 뭐 꿀도 1, 2만 원 파냐 60만 원 넘게 그냥 뭐야. 응? 꿀 따면 꿀 때가 가가 싹 쓸어 다 팔아주고. 그렇게 자기 아쉬울 때는 도와달라고 다 도와주는데 해놓고서는 그럼 되겠어 안 되겠어? 불법으로 이제 아 그만해 돈 주니까. 그래 봐봐, 이 38년 동안 병자를 예수님이 안식을 고쳤다 했는데 유대인들이 핍박하게 하잖아. 그러니까 이 세상은 분별해. 태형제 주세요. 이 땅에서는 선을 행하면 예수님과 선을 행하면 핍박을 받는 걸 각오를 해야 돼. 예수님과 핍박 안 당하는 사람은 그건 가짜야. 이거 완전하신 예수님께서 38년 앉은뱅이를 병을 고쳐주시고 복음을 증거해서 믿고 구원받게 해줬잖아. 선한 일이잖아. 아가파오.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하신 생명을 살리는 선한 일인데 그걸 가지고 마귀 새끼는 불신 유신자 속에 들어가가지고 뭐라 그래? 핍박한다. 핍박. 예수님이 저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지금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예수 일하는 거야. 전도하시는 거야. 일한다. 전도가 일이야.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일하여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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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를 죽이고, 아까 얘기했지 아까. 핍박을 이끌어 미움 이끌어 죽이는 거. 왜 죽이라니까 안식일만 범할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38년 안식일에 배웠다. 하나님을 자기 친아버지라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 똑같은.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유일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몰라. 근데 그 하나님이 자기 아버지라 그러고 예수님이 아들이라 그러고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봤고 나와 아버지는 하나 헤이스. 본질적으로 하나. 그러니까 삼위일체를 말하니까 듣도 보도 못한 얘기를 하니까 얘를 예수님을 이단이라고 그러고 이제 신성모독으로 돌로 때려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기 친아버지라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똑같은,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이렇게 여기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에게 이랬을 때 이제 설명하는 거야. 맞다. 나는 아버지 하나님이 보내 나는 아들 하나님이야. <laughs> 그래서 유대인들이 막 미치는 거지 그냥. 막 상상이 돼. 막 여호와 하나님, 우리 하나님 한 분 하나님 막 그렇게 찬양을 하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들이 그렇게 12지파를 가지고 다윗이 통일왕국 이러고 얼마나 멋있어 이스라엘이. 근데 갑자기 어느 목수에 나타나서 내가 아들 하나님. <laughs> 다 돌을 들은 거지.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 그들에게 말하는 거야. 잘 설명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서는 천국에서 내가 우리 아버지 하는 일을 다 봤다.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in this way 똑같이 행하느니라. 그러니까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 믿잖아. 그 말씀 보고 눈에 봤잖아. 우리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 일하시잖아. 근데 우리 아버지처럼 일하시는데 나도 일하는데 아버지처럼 나 똑같이, 응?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in this way 똑같이 행하느니라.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이니까 한 분 하나 삼위일체 하나님이니까 똑같이 행하시는 거지. 응? 그리고 또 20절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이상하게 여기게 하시리라. 21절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 원하는 자를 살리느니라. 이 살린다는 것이 뭐야? 바로 구원을 주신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은 다 아들에게 막, 이 심판은 크리노라는 헬라 말인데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을 지옥으로 보내는 심판. 탁, 탁, 탁. 당신은 예수 믿지 않은 죄로 말미암아 영벌 지옥에 들어갈지어다. 그러면 지옥에 어떻게 되는? 집어 던져야지. 던져 그냥. 이게 심판이야. 엄청 무서운 거야. 아주 이 세상에 불신자들의 간이 배 밖에 튀어나가니까 진짜, 응? 이런 짐승들은 이해를 해. 짐승들이 예수를 믿고 안 믿고 그걸 못 알아들으니까 말을. 어? 그 이해돼. 근데 사람의 탈을 쓰고, 아니 탈이 아니지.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응? 지식이 있고 감정이 있고 의지가 있는데 복음을 예수님을 안 믿는다, 하나님을 안 믿는다는 거는 그건 정말로 정말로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핑계할 수가 없는 거야. 22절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여기 심판은 믿는 자는 구원해 주시고 천국으로, 믿지 않으면 지옥 보내는 심판입니다. 그걸 누가 한다? 예수님이 하시는 거야. 예수님이. 이는 모든 사람으로, 모든 이 지구촌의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은총 아니야. 아빠가 참 부족하지만 할머니를 그래도 사랑하고 공경하려고 노력을 하냐? 진짜? 진짜? 그런 것 같아? 공경 안 하는 것 같아? 얘네 볼 때 어때? 사모님 보면 어때요? 그럼 공경이라는 게 뭘까? 공경은 사랑하는 거야. 그리고 그 어머니 말을 듣고 내가 순종을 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사랑의 전제가 돼 있어야 돼. 그리고 신뢰가 전제가 돼 있어야 돼. 나한테 살을 내어주신 분이잖아. 응, 봐봐요. 내가 어머니 뱃속에 있다가 10달 만에 나왔잖아. 근데 하나님께서 보내줘. 그러니까 사랑하고 신뢰하고 부모님, 생명 같은 분이지.
많이 부족하지만 사랑하고 어머니 말씀하시면 아빠가 막 성질 냈다가도 그 무슨 말, 그 하고 싶은 말이 뭔데요? <laughs> 그러잖아. 할머니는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아 잠깐만 봉사 좀 하고 어머니. 근데 무슨 말 하고 싶으면 또 그러잖아. 어머니 죄송하고요. 아무튼 공경은 뭐냐면은 듣고 사랑하고 신뢰하고 듣고 순종하는 거야. 어머니가 이거 해라 그러면 네 어머니. 그 말이야. 무슨 말이야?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너희가 하나님 여호와를 그렇게 사랑하고 신뢰하고 공경하지 않느냐. 똑같이 나도 공경해라. 왜? 내가 아들 하나님이니까. 그 말씀 하시는 거야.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뜻이라는 거지. 아버지가 예수님 보내서 내 아들을 세상에 보냈는데 너희가 아버지 공경하지 나도 공경해! 지금 그래 얘기야. 믿고 공경해! 하는 거야. 근데 아들을 공경치 아니하는 자는 뭐야? 아들을 예수님을 공경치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를 공경치 아니한다. 그러니까 나를 공경 안 하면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나를 신뢰하지 않고 내 말에 너희가 순종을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너희가 그렇게 자랑하는 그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거야. 얼마나 빼도 박도 못해. 지금 딱 못을 박았어. 마지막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저번 따라 듣고 영생을 얻었고 그러니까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듣고 영생을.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 듣고 내가 아버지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고 믿으면 이를 믿는 자는 영생 조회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그러니까 순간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야. 영생 얻었고 크리노 심판의 지옥으로 들어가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 생명이나 영생이라 헬라말로 같은 조의야. 옮겼다. 무슨 말이야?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공경하며 믿으면 사망에서 생명을 옮겼고 어떻게요? 영생을 얻었다. 태형제, 지수형 자매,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의 조회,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영생이 그 안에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받았습니다. 먼저 받은 자로서 4,300 그 복음을 받지 못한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증거해 도와주시옵소서. 비가 또 내일 오전에도 오고 그 다음날 쉬었다가 또 목금에 비가 와서 아버지 철근을 깔고 또 하나 용접을 하고 기초 콘크리트 폼을 대서 기초 콘크리트를 부어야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날씨를 비가 오면 안 됩니다. 그러나 종이 온데 마옵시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섬세하게 인도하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주님 뜻대로 행하시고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특별히 하나님 이 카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고 성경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을 아까도 어떤 사람이 성경을 받았는데 성경책을 막 떠들어 보는 것을 내가 보고 너무 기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책을 보고 예수를 보고 영생을 얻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